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예레미야 42장 13절부터 22절까지가 오늘 큐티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21절, 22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오늘 말씀을 관찰해 보면 먼저 눈에 띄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늘 말씀해 주시죠. 그런데 이 구절과 함께 또 눈에 띄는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긴 들었는데 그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하지 않고 자기들 생각대로 했다는 겁니다. 누구의 행동을 가리키는가 하면 요하난과 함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찾아와서 예레미야에게 부탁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좀 물어서 우리에게 알려달라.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주었습니다. 애굽으로 가지 말고 그냥 유다 땅에 머물라. 그런데 요하난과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무슨 뜻입니까? 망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했다. 그럼 망한다. 오늘 메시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그렇습니다. 그래야 삽니다. 다 자기 생각이 있잖아요. 경험에서 왔든 또한 어떤 깨달음에서 왔든 그 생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늘 말씀해 주십니다.
순간순간 성경을 통해 기도할 때에, 사건을 통해, 또한 엎드릴 때, 예배할 때에 말씀하시죠. 그 말씀을 따르십시오. 그러면 살 것입니다. 오늘 적용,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그렇게 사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내 생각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